로운아, 밥 먹자. 밥 먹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운이 최근숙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음, 두부에다가, 아우, 안돼, 안돼. 스팸 넣고 여러분, 찌개를 끓여봤어요. 자글자글하니, 어, 스, 스팸 넣은 두부찌개. 예. 그리고 이거는 오이, 아니 오이래요. <laughs> 호박, 애호박 볶음. 양파 넣고 하얗게 볶아봤고요. 그리고 얘는 여러분 오래간 오이값이 좀 내렸더라고요. 오이무침이요. 오이무침이고 이거는 열무김치. 이렇게 해서, 오, 여러분 오늘 다 했거네요. 뭔가 하나도 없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오늘 진짜 다 할 거다, 오나. 응? 다 할 거야. 어머니 먼저 밥을 한 숟갈 먼저 드세요. 우리 대장님 먼저 한 숟갈 드세요. 음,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찌개가 스팸 넣고 끓여봤어요, 여러분. 음, 스팸 넣어서 여러분 맛없을 수가 없어요. 두부랑 잘 어울리네요. 맛있다. 호박. 음. 음, 참 맛있다. 음. 음. 음, 다 맛있게 됐다, 여러분, 반찬이. 음. 안 돼, 안 돼. 로나, 밥 줄까? 응? 밥 조금 줘? 주면 안 돼. 엄마 방송하잖아. 조용히 해야 돼.
음. 아. 얘는 마지막에 여러분 들기름을 넣었더니 맛있네요. 음. 음. 얘는 고추장을 좀 넣었어요, 여러분. 음, 맛있다. 음, 오이무침은 다 여러분 호박도 가격이 내리고 오이도 가격 조금 내렸더라고. 그리고 밖에서 노상에서 할머니들 파는 데서 싸게 샀어요. 마침 문을 닫길래 할머니한테 싸게 해서 팔으라고 <laughs> 샀어요. 오이는 한 개 천 원, 호박은 하나에 이천 원 달란 거 천 원에 깎았어요. 되게 맛있네요. 음. 양파도 여러분 햇양파가 나왔어요. 햇양파를 볶았어요. 음, 맛있다. 음. 어떻게 벌써 햇양파가 나오지? 빠르다. 음. 그지, 로우나? 빨라. 음. 음.
음. 음. 여러분 스팸, 스팸 넣고 두부랑 지져 드세요. 맛있네요. 스팸이 고소하네. 아, 두부를 맛있게 해주네요, 여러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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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먹었다. 그래서 스팸, 두부 넣어서 비벼 먹자. 음. 아, 매워. 청양고추 넣었더니 여러분. 얘는 안 넣는데 이 맵네. 음. 오이가 여러분 어떨 땐 맛없어. 근데 오늘은 맛있게 됐어요.
응? 응, 안 보여? 응? 아. 음. 다 먹었어요, 여러분. 음. 아우, 배부르다. 아우, 아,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딱 숟갈만 두고 엄청 빨리 먹네. 음. 아우, 여러분, 오늘 스팸 넣은 두부찌개, 그리고 오이무침, 호박볶음, 열무김치 해갖고 여러분, 아우, 엄청 배불리 잘 먹었네요. 너무 빨리 먹었죠. 여러분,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안녕. 잘 먹었습니다. 아우, 배불러. 배부릅니다. 정신없이 먹었네.